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티비 태진입니다. 마트 이곳저곳에 크리스마스 열풍이 한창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 벌건 거 보고 한참을 생각하다가 골뱅이 무침이 떠올라서 준비해봤습니다. 먼저 소면을 삶아야 되기 때문에 물을 먼저 끓여주세요. 야채는 제가 좋아하는 걸로 골랐습니다. 파프리카와 대파.
안녕, 나는 파프리카야. 파파 파프리카.
저는 대용량이기 때문에 좀 많이 준비하겠습니다. 골뱅이 무침은 사랑이거든요. 골뱅이가 비싸기 때문에 할인할 때 사왔어요. 뒤에 소스가 붙어있기는 한데 시판 소스보단 집에 있는 양념장을 이용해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고추장, 고춧가루, 설탕, 식초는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세요. 골뱅이 무침을 할 때 어차피 소스는 조금씩 덜어가면서 맛을 조절할 겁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면을 넣어주세요. 처음 물을 담으실 때 소금을 좀 넣으시면 물에 저항이 생겨서 더 빨리 끓일 수 있습니다.
그만해. 짜다고. 어우, 짜.
양념장에 다진 마늘 넣는 거 깜빡했어요.
멍청이, 멍청이.
꼭 뭔가에 집중하고 있을 때 소면에서는 거품이 일어나더라고요. 한 컵 넣겠습니다. 맛을 더 극대화할 수 있도록 국물을 넣겠습니다. 국물을 넣으면 감칠맛도 돌아요. 지금 소면이 다 익어서 소면을 식혀주겠습니다.
어, 어, 뜨거워 죽는 줄 알았네. 어.
소면에 전분기가 빠질 때까지 미친듯이 빨아야 됩니다. 골뱅이 무침 실패의 첫 번째 원인은 전분기를 완전히 빼는 것과 물기를 완전히 빼는 것입니다. 준비해놓은 야채를 채 썰어주세요. 야채들을 얇게 얇게 채 썰면 맵지도 않고 양념도 잘 배어요.
잠깐만, 아야.
파프리카는 반을 가르고 가운데 있는 씨앗을 제거해줘야 돼요. 파프리카의 효능은 굉장히 많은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
이제 내 차례군.
양파도 이쁘게 채 썰어주세요. 이제 골뱅이 무침을 할 때 양념은 나눠가면서 맛을 보면서 넣으면 돼요.
뭐야? 매워. 어, 매워.
갑자기 손님이나 지인이 왔을 때 대접해주는 요리로 정말 제격입니다. 매운 음식 못 드시는 분은 소스를 적게 넣어서 해드리면 됩니다. 여기에 참기름이랑 통깨를 뿌려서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.
아니, 나는 소면이야.
저는 혼자 이 인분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많이 만들었습니다. 적게 만들어서 혼자 다 처먹으면 아마 처맞을지도 몰라. 옛날에 대학생 시절 때 그런 적이 있었죠. 친구들과 술집을 갔는데 골뱅이 무침이 맛있어 보여서 시켰는데 그 녀석이 골뱅이만 쏙쏙 빼먹더라고요. 골뱅이 무침이 맛있어서 결국 이날 과음을 좀 했습니다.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날 해장라면을 먹기 위해서 먼저 파기름을 팍팍 냈습니다. 해장하지 않으면 곧 죽겠더라고요. 속이 울렁거려서. 파기름은 탈 듯 말 듯 할 정도로 튀겨주면 됩니다.
짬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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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뽕.
파기름과 라면을 전부 때려넣고 마지막에 고춧가루 한 숟갈로 해장라면을 만든 뒤 맛있게 먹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